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거짓과 가식을 떼어내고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헛된 욕심 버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온전한 길에 서서 형통함과 넉넉함으로 몸과 마음을 추스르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이런 자세가 하루하루를 주의 백성답게 복 있는 자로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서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구름과 불기둥 아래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들에 핀 꽃과 하늘을 나는 새들이 느낀 하나님의 돌보심 같이 구름이 떠오르면 가고 구름이 없으면 쉬고 구름에 달가시듯이 가는 순례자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 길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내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리듬이 아닌 주님의 리듬에 맞춰서 걸어가 보십시오. 숨 차지 않고 숨 막히지 않고 그분의 길을 걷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불기둥의 따뜻함과 구름기둥의 시원함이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그 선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성실한 자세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삶 속에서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나의 작은 부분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시고 나의 재능과 재물도 사용하게 하옵소서. 그 일을 통해 주님 주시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무더운 삶의 따뜻한 그늘이 되고 갈증을 해소하는 시원한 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피터 마샬의 인생의 절정에서 겸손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주님, 일이 잘 풀려나갈 때 저는 주님을 잊곤 합니다. 반면 일이 안 풀릴 때는 삐뚤어진 아이처럼 주님께 불평합니다. 성공은 제 공이고 실패는 주님 탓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두려움이 아침 안개처럼 걷히고 나면 저는 혼자서도 잘할 수 있고 제게 있는 물질과 인력이면 만사를 해결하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태양이 비칠 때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폭풍과 어둠을 잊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동료들이 저를 인정하고 칭찬할 때 저에게는 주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그래야 제 마음이 부풀지 않습니다. 오 하나님, 어리석고 성공에 눈먼 믿음이 적은 저를 용서하소서. 성공할 때조차 저의 주님이 되어주소서. 자만심에서 구하소서. 편협함에서 구하소서. 저 자신으로부터 구하소서. 제 성공을 취하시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소서. 주님의 능력 안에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